자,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요, 오래간만에 그 초전도체 관련주를 조금 보려고 하는데요. 어, 최근 들어서 초전도체주가 관련주 예전에 어, 초전도체 관련주로 묶였던 종목들이 한꺼번에 움직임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종목씩 좀 음, 순환매가 돌고 있는 듯한 어, 느낌이 들어서 어, 좀 어, 주목해 봐야 될 종목 두 종목을 조금 음, 영상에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어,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최근에 이 서남이라는 종목, 그죠? 어, 먼저 좋은 흐름이 좀 나왔었죠. 이렇게 상한가 만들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큰 상승을 만들어내고 결국에 원래 있어야 되는, 원래 시작했던 그 자리로 지금 돌아왔죠. 돌아오고 난 다음에 이 구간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어, 바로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 죽이고 있다가 기어이 어, 지지 구간 테스트를 하러 내려와서 어, 상한가 만들고 난 다음에 지금 음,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엊그제 어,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이 또 좋은 흐름이 나오, 나왔죠. 그죠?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 움직이다가 역시 어, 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될 구간을 좀 깨고 내려갔던 부분은 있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윗꼬리 달고 계속 건들더니 어, 밟고 상한가 만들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또 좋은 흐름이 나왔죠. 어, 해서 이게 지금 보면은 그 움직임이 나온 날짜가 지금 다 달라요. 어, 그리고 같은 시간, 그러니까 동, 동시간대에 어, 꼭, 어, 예, 예전에, 예전에는 항상 같이 움직였잖아요. 근데 꼭 그런 흐름은 아닌데 지금 뭔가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 음, 이미 이제 두 종목은 좋은 흐름이 나왔고, 그래서 지금 어, 기술적으로 차트 자리가 괜찮은 종목 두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첫 번째 살펴볼 종목은 파워로직스입니다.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도 그죠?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왔죠. 좋은 흐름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결국 다시 어, 지지를 받아야 되는 지금 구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밀리지 않고 자리를 잡고 있죠. 지금 이게 팔천이백십 원, 팔천팔백십 원입니다. 팔천이백십 원, 팔천팔백십 원. 어, 분봉상 흐름을 봐도 그죠? 어, 지금 이 박스 안에서 어, 며칠째 지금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 막, 어, 막 지수 흐름과는 상관없이 막, 어, 큰 하락 나오고 하는 와중에서도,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박스 안에서 잘 자리를 잡고 있다 해서 어, 단기적으로 이 구간 안에서는 한번 어, 순환매를 기대를 해보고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되는 구간 아닐까 싶어가지고 파워로직스 종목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대신에 이게 이제 만약에 어, 좋은 흐름이 나온다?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만 천백 원, 만 천삼백 원, 음, 이 구간에서는 어, 대응을 해줘야 되는 어, 그런 구간이다. 아, 그리고 만약에 이 구간이 밀린다? 그러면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단기적으로 어, 약손절하고 나오셔야 되는 어, 그런 구간 안에 있다. 아, 라고 정리를 하고 어, 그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 종목은 덕성입니다. 덕성. 자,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 내고 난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항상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죠. 덕성 같은 경우. 음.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예전부터 제가 이제 만들어 이 앞전에서 만들어서 갖고 왔던 그런 구간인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뭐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뭐 다 이해를 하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구, 지금 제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런 이런 구간을 세력 입장에서 가장 쉽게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갭으로 돌파하는 게 돈도 적게 들고 가장 쉽게 저, 어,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이 중요한 구간을 어, 이렇게 큰 상승 나올 때도 이런 식으로 상한가로 갭으로 돌파해 가지고, 그죠? 어, 이런 흐름 만들다가 결국에 지금 이 자리에서 어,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 지금 보면은, 그죠? 어, 박스, 이 박스에서 어, 또 얘도 어, 밀리지 않고 자리를 어떤 잡는 모습. 만약에 순환매가 온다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마찬가지로 앞에 어, 말씀드렸던, 언급해드렸던 파워로직스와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보고 단기적으로 어, 좀 음, 좋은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어, 차트의 기술적인 지금 어, 위치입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진짜 좋은 흐름이 나와가지고 어, 슈팅이 한번 나온다 그러면 결국 대응해 줘야 될 구간은 어, 팔천육백오십 원, 구천육백사십 원 이 구간이다. 음, 이 구간. 음, 왜냐하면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지금 앞전에 이렇게 거래량 제일 많이 터진 이 이날, 이날의 캔들 있잖아요. 어, 이 캔들 또한 이 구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앞에서도 이렇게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몇 번의 시도가 있었지만 계속해서 지금 걸렸던 구간이에요. 그죠? 어. 물론 이번에는 시원하게 돌파를 하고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찌됐건 간에 단기적 대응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혹시 좋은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는 어, 익절을 하고 나오시는 게 어떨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금 그 예전에 흐름 좋았던 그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어떤 순환매가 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아직 이제 자리는 잡고 있는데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은 종목 두 종목을 같이 좀 살펴봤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